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 일 이월의 마지막 날인 대학, 서울 종로구 대학로의 아침 모습입니다. 어느덧 어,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은 아, 삼월 첫날 봄이 오는 서울 종로구 대학로의 아침 열 시 모습입니다. 아, 여기는 사 호선 전철 혜화역 내리면은, 어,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입니다. 여기서 이화동 벽화마을 한 칠백오십 미터 가면은 이화동 벽화마을 낙산공원이 있군요. 이따가 오후 시간이 되면은 아마 오늘 따뜻한 날씨라, 어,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나오겠지만은 아마 많이 나와서 오늘 휴일을 아마 즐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서울 종로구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입니다. 서울 종로구 동숭동 위치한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건물은 서울대학교, 어, 의과대학 건물입니다. 오늘 날씨 하늘이, 아, 무척, 아, 맑습니다.
가을이 되면은 저 은행나무가 새노랗게 할 텐데 아직 이른 어, 봄이 오는 길목이라 아직 나무는 어, 헐벗고 있습니다. 예전에 서울대학교 터로 사용했던 어, 모습을 잠깐 조형물을 볼까요? 지금은 서울대가 서울 관악구 어, 그쪽으로 옮겨져 있죠. 서울대학교 터 천구백사십육 년 팔월 국립서울대학교로 발족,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에 관악산 기슭으로 이전되었다고 써져 있습니다. 음, 지금 저 뒤로 앞에 건물 뒤쪽에 보이는 건, 어, 남아있는 한국방송통신대학교입니다. 자, 마로니에 공원에서 아침 모습입니다. 어, 지금 보이는 포스터에는 무용이나 연극이나 이런 얼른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다시 예전에 어, 대학로에서 연극과 어, 무용 어, 이런 거를 봐야 할 텐데 말입니다. 아르코 예술극장, 지금은 아침 시간이라 어, 입장객이나 아직 사람이 보이지는 않는군요. 이 길은 어, 이화동 벽화마을 어, 올라가는 길입니다. 어, 이화동 벽화마을이라고 어, 써져 있죠.
음, 대학로의 오후의 모습입니다. 오전보다는 사람이 조금 음, 나와 있습니다.